안녕하세요. 좋은 차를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완벽한 퍼포먼스와 주행 성능, 거기에 가성비까지 넘치는 수입 세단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누구나 좋아해 주시는 명품 브랜드 차량에 중고차 시장에서 많은 판매를 자랑하고 있는 바로 BMW사의 4시리즈 420D 그란쿠페 럭셔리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 도와드릴 건데요. 이 차량 그냥 쿠페 차량이 아닌 4도어 그란쿠페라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디젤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연비 효율성까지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전 차주분께서 차량 아껴주신 만큼 이렇게 전면부부터 후면부까지 M룩으로 드레스업이 되어 있고요. 거기 휠까지 M휠로 적용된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누구나 좋아해 주시는 흰색 바디에 실내에 있는 럭셔리함과 고급스러움 더해주는 꼬냑 시트, 브라운 시트까지 잘 적용된 차량이고요. 이렇게 정말 멋스러운 퍼포먼스와 주행 성능까지 너무나 완벽한 차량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 오늘 저희 구독자분들께 정말 전국 최저가 금액으로 준비한 만큼 이 차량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인데요. 1,000만원 중반대에 누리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1,470만원, 1,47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BMW 4시리즈 그랜 쿠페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BMW사의 4시리즈 420D 그란쿠페 럭셔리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4년 10월에 등록된 2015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1만 9천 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본넷 교환과 조수석 앞문, 휀다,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럭셔리함 고급스러움 더해주는 흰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눈싸미 등과 흰색 엔젤 아이 등 순정 HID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이렇게 BMW 차량만의 시그니처 그릴이죠. 바로 이중 kidney 그릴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변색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우측에는 라이트 워셔와 아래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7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앞전에 말씀드렸던 이 멋스러운 M휠, 19인치 휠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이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펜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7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 역시나 백화 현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rear lamp와 가운데 쪽에는 후방 카메라 옵션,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옆으로는 이렇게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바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란 쿠페 차량이지만 트렁크 실내 공간도 어느 정도 크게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통유리로 같이 트렁크까지 열린다는 거 영상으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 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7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정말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BMW사의 4 시리즈 그란 쿠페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정말 멋스러운 M룩 드레스업에 실내에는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의 조합, 정말 환상의 조합인 차량인 것 같은데요. 이런 차량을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1,000만원 중반대에 준비한 만큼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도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렇게 멋스러운 흰색 바디에 실내에는 고급스러움과 럭셔리함 더해주는 이 브라운 시트의 조합, 정말 환상의 조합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현재 가죽 시트 상태는 어느 정도 생활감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 시트 같은 경우에는 2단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디젤 차량이지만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면으로 보시게 되면 운행에 많은 도움이 되는 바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걸 없으며 실주행거리 11만 9,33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핸들 상태도 테두리 쪽만 어느 정도 생활감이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 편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 우측에는 음량 조절 버튼, 블루투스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핸들 열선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스탑 옵션과 스마트 키 옵션, 우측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각종 오디오 버튼들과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기어 노브 보시게 되면 이렇게 BMW만의 장점인 전자식 기어봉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TCS 미끄럼 방지 버튼, 주행 모드 변경 버튼, 전후방 감지기 버튼과 아래쪽에는 내비게이션 매뉴얼 버튼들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만의 장점인 썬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썬루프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이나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퍼펙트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이렇게 그란 쿠페 차량이지만 뒷좌석도 어느 정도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5단 송풍구와 아래쪽에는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디젤 엔진이라 어느 정도 소음은 있지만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퍼펙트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BMW 그란쿠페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BMW사의 4시리즈 420d 그란쿠페 럭셔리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4년 10월에 등록된 2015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1만 9천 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본넷 교환과 조수석 앞펜다 앞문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멋진 퍼포먼스와 주행 성능까지 너무나 좋은 차량인데요.
디젤 엔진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 효율성까지 너무나 좋지만 이렇게 M룩으로 드레스업까지 완벽히 된 차량입니다. 정말 너무나 좋은 차량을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바로 1470만원, 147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BMW 그란 쿠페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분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